어, 너도 우영우 보네? 나도 넷플릭스 가입할까 생각 중인데.
응? 아, 이거? 넷플릭스는 아니고 나나티비라고 해서 새로 생긴 플랫폼인데 되게 좋아.
아, 진짜? 거기는 볼 거 많아?
여기 최신 영화나 드라마, 예능 같은 거 다 볼 수 있어. 넷플릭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.
오, 되게 좋은 플랫폼이 생겼네. 나도 멤버십 가입할까?
멤버십 가입은 따로 없고 그냥 사이트 들어가서 회원가입만 하면 돼.
아, 진짜? 그럼 나도 가입해야지. 이거 한 달에 얼마야?
응? 여기 무료야.
무료라고? 그럼 거기 불법인 거 아니야?
뭐 어떻게 보면 그렇지? 근데 요즘 누가 이런 거 돈 주고 봐? 어? 나 전화 왔다. 전화 받고 올게.
나는 오늘도 당당함을 훔쳤다.